안녕하세요. 꼬마도예요. 오늘은 제가 엄마 모양 화장품을 손 아니고 팩을 할 거예요. 어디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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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분명히 여기 있었는데, 아, 찾았어요. 짜잔. 이거 할게요. 잠깐만요. 열었어요. 잠깐만요. 얼굴 팩 할게요. 붙였어요. 이거 주스 텐트에 들어갈게요. 지, 지금이요. 아홉 시 오십이 분이거든요. 십 분 기다리면 끝이에요. 열 시 끝납니다. 이거 주스 단트. 아단드. 이거 주스 단트. 짜잔. 버라이어티. 여기는 뻗죠. 언제세요? 어떡하지? 음, 심심해요. 근데 귀엽죠? <laughs> 그만요. 그럼 어떡해요? 와. 이천일 개도.